좀 다른 걸 해보려고 하는데요. 음, 일단은 제가 촬영한 영상을 좀 보다 보니까, 화면 캡처한 영상을 보다 보니까, 어, 이게 사실은 프로그래밍 공부는 컴퓨터 앞에서 해야 되는 건데, 음, 모바일에서 확인해 봤더니 폰트가 너무 작아서, 음, CMD 창에 폰트 늘리는 방법, 아니면 화면을 좀 바꾸는 방법, 이런 것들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조금 더 나은 환경으로 어, 보실 수 있도록 한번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명령 프롬프트 실행하면은 지금까지 이제 저희가 계속 이런 환경에서 작업을 했는데 모바일에서 보니까 이게 폰트가 너무 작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한번 변경을 해보겠습니다. 변경하려면 변경하는 방법은 간단한데 명령 프롬프트 이 상단에 커서를 두시고 우클릭을 하시면은 속성이 나옵니다. 속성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폰트를 바꿀 수도 있고요. 어, 폰트는 안 바꾸고 일단 크기만 키워 보겠습니다. 이십사로. 이렇게 하니까 화면이 엄청 커졌죠. 폰트도 커졌고요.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하네요. 그리고 이제 화면에 지금 이렇게 배경이 나와서 꽉 들어차지 않았는데 이렇게 최대화 시키면은 꽉 들어차는 걸 알 수가 있죠. 다시 한번 줄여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확대하고 크기도 키우고 좀 나아졌죠. 그리고 한번 색깔을 바꿔보려고 해요. 색깔도 바꿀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색 탭에 가시면 색깔도 바꿀 수가 있어요. 화면 텍스트는 어, 글자를 바꾸는 거고요. 화면 배경은 화면 배경을 바꾸는 건데 제가 어, 디자인 감각이 없어 가지고 화면 배경은 안 바꾸고 텍스트만 지금 보시면 약간 회색으로 되어 있죠. 회색으로 되어 있는데 하얀색은 아니고 회색인데 얘를 상아색으로 바꿔 볼게요. 바꾸고 끄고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어떻게 됐나요? 아, 조금 화사해졌죠? 네, 좀 화사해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저희 이, 이 색깔로 진행할게요, 앞으로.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 이 계속 이 Warning Message 뜨는 게 신경 쓰이셨을 거예요. 그 화면도 많이 차지하고 그래서 이 warning을 한번 없애보겠습니다.
이 warning message를 이렇게 복사를 하시고요. 마우스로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마우스로 왼쪽 클릭하신 다음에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C 할게요. 컨트롤 C 한 다음에 구글 창에다가 붙여 넣겠습니다. 네, 여러 글이 뜨는데 첫 번째 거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음, 많은 내용이 나오죠. 어, 여기 보시면 conda activate를 running 시키거나 아니면 아나콘다 프롬프트로 가라고 되어 있는데, 아나콘다 프롬프트는 뭘 의미하는 거냐면 여기에 이제 아나콘다가 설치되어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 아나콘다 쓰리가 보이시죠? 아나콘다 쓰리 육십사 비트 클릭하시면 어, 여러 가지 이제 아나콘다에서 같이 설치해 준 모듈들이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아나콘다 프롬프트가 나와요. 이거는 이제 아나콘다 전용 프롬프트가 이렇게 뜨는 겁니다. 근데 저희 이걸 이제 하고 싶은 게 아니니까 conda activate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Conda activate. 아, conda activate를 하니까 이렇게 base 이렇게 나오고 아까 아나콘다 프롬프트에 있는 내용이 뜨는 거네요. 결국은. 어, 여기에서 작업을 하셔도 되긴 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조금 더 깔끔해지네요. 그러면 저는 이제 앞으로 conda activate 써가지고 warning message 없이 한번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예, 오늘 영상은 이렇게 짧습니다. 감사합니다.